성공한 남자들이 많이 찾는 아이스 캐주얼 팬츠인데 여름에 입으면 정말 멋지고 시원합니다. 그것을 입고 나서야 자신이 이렇게 여자들에게 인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허벅지가 굵고 아랫배가 있다면 팬츠의 멋진 핏은 당신의 바디라인을 커버하여 다리를 곧고 길어 보이게 하고 아랫배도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신축성이 뛰어나 엉덩이가 크고 허벅지가 굵은 사람이 입어도 전혀 당기지 않습니다. 남자는 여름에 반드시 미디 쿨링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이 캐주얼 바지는 양질의 아이스 원단을 사용해 언제 어디서나 시원함 유지해 드립니다. 땀 흡수 및 통기성이 우수하여 땀을 흘릴수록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며 섭씨 40도에서도 무덥지 않습니다. 이렇게 질 좋은 원단으로 보기 고급스러우며 물세탁 후에도 물빠짐이나 변형이나 구김이 전혀 없습니다. 10년 이상의 능숙한 재봉사로 제작되었으며 매우 정교하고 품질이 국제 유명 브랜드의 바지에 똑같며 가격은 10분의 1에 불과합니다. 지금 1+1 세일 중이고 두 가지 색상을 선택 가능하며 7일 무료 체험 가능하고 마음에 안 드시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